안녕하십니까, 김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학년도 부산교육대학교 수시 기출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수시 기출문제 중에서도 가형 문항에 대해서 먼저 확인해 보겠는데요. 부산교육대학교 문제는 세 개의 문항으로 이루어졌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자, 가형 문항에도 A형, B형, C형 세 문항이 있는데 우선 여러분들이 화면을 멈추시고 어떤 문항이 나왔는지 한번 자세하게 읽어보신 다음에 진행하겠습니다. 자, 잘 읽어보셨나요? 자, 그렇다면 이 A 문항부터 상세하게 살펴보겠는데요. 자, A 문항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최근 교원의 정당한 생활지도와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법안이 개정되었다. 개정된 내용에는 교원의 정당한 생활지도는 아동복지법 금지 행위 위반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포함하고 있다. 자, 그렇다면 교사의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방안으로 무엇이 있는지 말해보세요. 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법에 대한 거를 알면 답변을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굳이 법에 대한 걸 모른다 하더라도 제시문에서 제시한 내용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답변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물론 배경 지식이 있으면 훨씬 유리할 수는 있겠죠. 이 문제의 출제 의도는 이 문항은 지원자가 교권보호 4법 개정안이 교사의 정당한 생활지도와 교육활동 목적 등의 취지를 잘 이해하고 있는지, 또 더군다나 이 부분에 있어서 학생의 여기 아동복지법에는 금지행위 위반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대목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자, 이 부분까지도 문제에서 제시한 것을 파악하고 있는지, 그래서 그것을 제대로 파악했다면 교육활동을 보호하기 위한 방안으로 이제 어떤 활동을 하는 것이 좋은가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생각한 방법이 교직 인성 및 전문성 개발 역량, 의사소통 역량을 잘 드러내고 있는지를 파악하고자 하는 문항이다. 자, 이것도 출제 의도를 제가 조금 길게 쓰긴 했는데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되겠죠. 저는 핵심 내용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문제에 대한 방향성을 여러분들이 어떤 방향으로 답변하면 좋은 답변이 될 수 있을 것인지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제가 우선 여러분들이 어떤 방향성을 가지면 좋은 답변이 있을지를 한번 정리해 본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자, 교육 현장에서 교권 보호가 매우 취약하고 관련 법안에 유능하고 법안을 활용할 수 있는 재력을 활용하여 문제 학생 부모가 교사의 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답변을 하면 좋다. 자, 무슨 소리냐? 실질적으로 우리 아이에게 문제가 발생된 것을 부모님들이 재력이나 권력을 이용해서 그것을 교사의 책임으로 돌리려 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한 방향성을 자꾸 답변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관련법을 이해가 낮은 교사들에게 법 교육을 제공해야 된다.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에요. 교사들은 아이들을 지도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전문가일지 모르지만 법에 관련돼 있어서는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관련법에 대한 것을 별도로 교육을 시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자, 그 다음에 교육활동 침해로 예로 상해, 폭행, 협박, 명예훼손, 손괴 모두 법 위반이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관련 법인식 교육을 실시해야 된다. 자, 이런 것들이 법 위반이라는 걸 아이들이 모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관련법을 제대로 인식할 수 있게 교육을 실시해야 된다 라는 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는 행위 역시 처벌 대상이다. 그래서 불법 정보를 교사에게 유통하는 것 또한 처벌 대상이다. 이런 것들도 법을 공부하게 된다면 알 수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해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수업 중인 교실에 들어와서 수업 진행을 방해하는 경우 공무집행의 방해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학부형들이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예방교육 실시를 통해서 피해를 최소화하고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장해야 한다. 제일 중요한 게 학습권을 보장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교사에 대해서 교원 치유 유지센터를 활성화한다. 실제로 일이 벌어졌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교사들을 심적 마음을 치유해 줘야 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자, 그렇게 하는 것이 교육의 정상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방향성입니다. 제가 제시한 방향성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방향을 가지고 답변하는 것도 좋을 거고요. 그 부분을 잘 모르겠다 하면 제가 말씀드린 것을 토대로 답변을 준비하면 좋은 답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B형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B형 문제는 혁신적인 ICT의 적용은 새로운 교육 환경 및 학습 경험으로 가능하게 만들었다. 학생들이 온라인 강좌를 비롯한 학교 밖 교육 서비스를 통해서 교과 지식을 습득할 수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교실 수업을 어떻게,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이야기해 보세요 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ICT가 발전이 많이 되다 보니까는 학교 내 아니면 학교 밖에서도 서비스를 많이 통해서 교과 지식을 습득할 수 있다라는 것. 그랬을 때 교실 안에서는 이걸 어떻게, 교실 안에서는 어떤 역할을 해야 좋을지 이런 걸 물어보는 질문이죠. 자, 이 문제의 출제 의도를 살펴보면은요. 교실 수업에만 의존하던 시대에서 ICT가 이제 발달이 되면서 교실 밖에서도 많은 학생들이 학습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특히 기술 혁신 시대에서 그 교실 수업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잘 파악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원자의 의견을 제시함으로 인해 갖고 지원자의 교직 인성과 적성, 그 다음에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하겠다라는 것이 이 문제의 출제 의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답변의 방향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6가지로다가 제가 추려놓기는 했는데 한번 이것을 확인해 보고 여러분들이 이걸 기준으로 답변한다면 좋은 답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시공간적 제약을 초월하는 학습이 있을 수 있겠죠. ICT가 개발되면. 그로 인해 갖고 학생들은 언제 어디서나 학습 자료에 접근할 수 있다. 그래서 전 세계의 교사 및 학생들과 협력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학습의 질적 향상을 위해서 ICT를 활용한다면 학습 자료를 더 쉽게 찾을 수 있다는 거. 요즘 이제 AI도 많이 나타나고 있죠. 다양한 멀티미디어 자료를 통해서 학습 내용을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자기주도 학습이 촉진돼야 된다는 것이죠. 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정보를 찾고 지식을 구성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다. 그러겠죠. 이런 부분들은 바로 창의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를 촉진할 수 있다라는 것이 답변의 방향성이 될 수 있고요. 자, 효율적인 학습 관리가 가능해진다. 그래서 과제 작성, 자료 검색, 반복 계산 등 이런 것들이 ICT 도구를 활용해 가지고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양한 교육 접근이 가능하여 전통적인 교육 방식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 특히 게임 기반의 학습을 한다든지 인공지능 기반의 학습을 이용한다든지 혼합현실, 메타버스 얘기하는 건 뭐 이런 것들 가능하겠죠. 등을 활용한 다양한 학습 형태의 교육이 가능해진다 라는 부분을 가지고 방향성을 잡아도 좋을 것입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는 교사는 어떤 역량을 갖춰야 되느냐? 당연히 ICT 활용 능력을 갖춰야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학생이 답변을 한다면 좋은 답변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 시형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popcorn brain이라는 단어 여러분들 들어보셨나요? 자, popcorn brain이 무엇인지는 참고적으로 밑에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자, popcorn brain이란 자, 튀어오르는 팝콘처럼 강렬하고 즉각적으로 자극에만 반응한다는 뇌구조의 변형을 일으키는 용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모른다 하더라도 제시문만 제대로 파악하면 자신이 미리 준비되어 있는 교육관을 가지고 있다면 제대로 답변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자, 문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popcorn brain을 가진 사람은 즉각적이고 충동적이며 산발적인 사고를 하기 때문에 지속적이고 심층적인 활동에 참여가 어렵다. 또한 타인의 감정이나 서서히 변화되는 현실에 둔감하여 반응함으로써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다. 당연히 문제되겠죠. popcorn brain을 예방하기 위한 방안을 제시하시오 라는 부분에 대해서 교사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될지. 자, 이 문항은 인간의 뇌가 디지털의 기기를 빠르게 강렬하고 자극에 익숙해져서 그거에 대해서 그 지식 습득이나 학습 지체를 초래할 수 있다. 이런 환경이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환경에서 어떻게 인지적 역량을 발휘해야 되고 또 이 상황에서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의 답변을 통해서 창의융합 역량과 의사소통 역량을 파악하겠다. 지원자의. 자, 이런 부분을 파악하겠다는 것이 출제 의도입니다. 그렇다면 답변의 방향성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선 디지털 기기 사용은 시간 제한 이런 거 없죠. 즉 스마트폰, 태블릿 PC, 컴퓨터 등은 사용 시간을 제한하고 일정 시간 동안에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지 않게, 너무나도 많은 제한 시간 없이 너무나도 많은 시간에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있는 게 현실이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 사용하지 않도록 디지털 디톡스. 자, 디지털 디톡스라는 단어 여러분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디지털 기기를 사용을 멈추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디지털 디톡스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함을 제시하고 있죠. 자, 그렇게 생각해 보고요. 그 다음에 집중력 향상 활동으로는 명상, 운동, 독서 등을 통해 갖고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이것 이외에도 향상시킬 수 있는 활동을 권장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뇌의 과도한 자극을 줄이고 현실에 대해서 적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사회 상호작용 강화 측면에서 가족이나 또는 친구와 같이 서로 소통하는 시간을 늘리고요. 서로 만나서 하는 것이 좋겠죠. 물론 디지털 기기니까 만나서 하는 대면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팀 프로젝트나 그룹 활동을 통해서 자, 사회 상호작용을 강화한다. 자, 이렇게 함으로 인해 갖고 현실 세계에서 관계 형성과 적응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교육 컨텐츠를 다양화를 살펴보면은요, 게임 기반 학습, 또 이제 상호작용이 가능한 컨텐츠 등들이 많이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학습에 대한 흥미를 유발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도 생각해 보면 이 모든 것을 답변에 다 녹여낼 수는 없을 거예요. 이 중에서 본인이 좀 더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거 위주로 방향성을 잡아서 답변하면 좋은 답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김완 컨설팅에서는 교육대학교, 사범대학교 파이널 특강을 준비해놨습니다. 현장 강의와 인터넷 강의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현장 강의 같은 경우에는 현장 강의 11월 15일부터 자, 학교별로다가 실시를 되는데 총 시간은 7시간에서 9시간 정도 학교별로 다 있습니다. 물론 학교에 따라서 기본 파이널과 그 다음에 심화 파이널로 나눠진 학교도 있습니다. 자, 모든 강좌는 인터넷 연계 강좌를 준비해 뒀기 때문에 학생들이 미리 이 연계 강좌를 듣고 와서 면접 준비를 하게 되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상담 신청은 아래 전화번호를 확인하시면 좋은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터넷 강의. 자, 실질적으로 현장에 오지 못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인터넷 강의로 공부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대학별로다가 또는 강의별로다가 여러 것이 있으니까 김완컨설팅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수강하시게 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